야, 야,
그래.
그래서 사회에서 양사, 보라,
아, 알겠어. 알겠다고.
사와 빨리.
알겠다고.
양사,
이따가 사올게.
사와라.
어.
대한민국 서울에서
어, 사오라 했어.
사와라.
어.
아, 왜 새한테 괴롭히고 난리야. 그만 좀 괴롭혀. 아, 참.
선생님, 친구들이 괴롭혀요.
친구들이 괴롭힌다고?
도와주세요.
음, 보기에는 뭐 크게 아픈 데 없어 보이는데 혹시 아프면은 보건실로 가고. 친구들 잘 지내? 잘 가.
야, 야,
그래.
그래서 사회에서 양사, 보라,
아, 알겠어. 알겠다고.
대한민국 서울에서
어, 사오라 했어.
음, 보기에는 뭐 크게 아픈 데 없어 보이는데 혹시 아프면은 보건실로 가고. 친구들 잘 지내? 잘 가.
괜찮다. 괜찮아.